자, 이급 배정한자 먼저 명아주 래 보겠습니다. 그래, 명아주래는, 명아주는 어떤 식물, 그러니까 풀과 관계되었을 텐데, 강의를 들으니까 여기는 초두머리 식물을 나타내고 여기는 올레가 있어서, 그래, 올레가 그대로 음에 영향을 미쳐서, 그래서 이제 식물, 그래, 풀은 풀인데, 어, 명아주로 하여 명아주 래 이렇게 되겠습니다. 그래, 강의를 들으니까 올레자는 원래는 이것이 보리를 뜻했는데, 그래, 보리를 뜻했는데 이것이 오다라는 뜻으로 사용되자 이제 보리는 다시 여기다가 이제 뿌리가 깊게 땅속에 어, 들어가는 것과 관계돼서 그래서 이것이 이제 보리맥이 되었다 합니다. 자, 그럼 명아주래가 들어가는 건 뭘까요? 그래, 이것은 금강산에 있을 때 그거 여름 이름이 그래 봉래산이라고 한답니다. 그래, 쑥봉자 쓰고, 그래서 이제 요 봉래산 할 때 그때 여기 이제 명아주래가 들어간다고 합니다. 자, 그래, 금강산은 이름이 네 개 있을 때 보통 대표적인 것은 금강산, 그것은 불교와 좀 관계됐고, 봉래산은 도교와 관계됐고, 풍악산, 풍악산은 가을 이름인데 이것은 그래요, 풍류객과 관계됐고, 그 다음에 개골산은 겨울 이름인데 이것은 풍수지리와 좀 관계됐답니다. 그래서 다 다양하게 이렇게 이름이 붙여졌다 합니다. 자, 그리고 이제 또 명아주래는 그래, 예, 예전에 중국에 노래자라는 사람이 있었다 하는데, 노래자, 그래, 노래자. 이런 사, 이 사람이 있었, 이 사람이 효자로 유명했는데, 그래, 이거, 이거 한번 읽어주겠습니다. 그래, 요거, 요것은 이제 놀이희인데, 어, 그래, 요, 요거와 관계되는 이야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그래서 노래지희, 노래지희라는 말도 있다 하고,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노, 노래자의 재롱이란 뜻으로, 어, 중국 초나라 때 효자인 노래자가 나이 칠십에 색동옷을 입고 늙으신 부모 앞에서 재롱을 부리며 즐겁게 해드려서 부모님이 늙음을 잊고 살게 해준 데서 유래한 말, 이런 뜻이 되겠습니다. 그래, 노래지희. 자, 그러면은 명아주래는 됐고 다음 거 보겠습니다. 자, 다음은 어, 수레량입니다. 이것은 너무 쉽겠습니다. 왜 그런가 하면은 수레거 수레차가 뜻을 나타낼 테고 두량자가 음을 나타냈군요. 그래서 이제 보통 차, 차 종류 같은 걸, 어, 수레 같은 것을 다 이렇게 이제 량으로 표현했군요. 그래서 들어가는 낱말 하락하면은 차량 하면 되겠습니다. 차량. 그래, 이렇게 해서 이제 수레량. 그래, 수레량은 들어가는 낱말이 어, 차량 하면 되겠습니다. 자, 그래, 요 두량자는 그래, 두 개의 멍에를 표현한 글자. 그래서 이제 두량 됐다 합니다.
자, 그런데 수레라는 것에는 이런 뜻도 있겠습니다. 요래, 요 수레를 요게 이어가지고, 그래, 요거, 뭐, 그래서 뭐 대동여지도 할 때. 그런데 보통 이제 시작, 어떤 일의 시작을 뭐 남상이라 하기도 하고 효, 효시다 하기도 하는데 권여라고도 한다 하네요. 권여. 이것도 어떤 일의 그 시초, 시작을 나타낼 때, 그래, 이런 말을 쓴다 합니다. 권여. 이거 사전의 뜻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그래, 권여. 저울대와 수레의 받침이라는 뜻으로 사물의 처음을 이루는 말. 남상, 효시와 같은 말이라 이래 하네요. 자, 우선 수레량은 뭐, 그래, 일상용어에서는 주로 차량이 쓰이니까 뭐 넘어가면 되겠습니다. 자, 그 다음에 한자는 이제 밝을 량입니다. 밝을 량. 우선 높을 고가 이랬을 때, 이, 이 높을 고에서 요 부분이 생략되겠습니다. 요 부분이 생략되고, 요 길이도 이렇게 좀 요래 되고, 그 다음에 이제 어진 사람, 그래, 어진 사람 인자가 요렇게 붙어서, 그래서 이제 밝을 량. 다시 쓰면은, 그래, 밝을 량. 어. 그래, 요 글자는 우리가 보통 제갈량 할 때 잘 나오겠습니다. 제갈량. 그래, 이렇게 모두 이제 쓰고, 칙, 그래, 칠뿌리 할 때 그 칙, 칙을 쓰고, 그래, 칙갈 쓰고, 그 다음에 량, 밝을 량 써서 제갈량. 자, 그래, 요 밝을 량, 요것은 이제 그 사람이 높은 데서 올라가 있는데, 그것이, 거기서 어떤 게 이제 그래, 밝게 빛난다 하여, 그래서 요게 이제, 어, 밝을 량이 됐다 합니다. 밝을 량. 자, 그러면은 밝을 량, 일상생활에서는 주로 이제 양찰해 주십시오. 여기에 뭐 좀 더 하겠습니다. 그래, 저희들의 사정을 양찰해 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할 때 양찰, 밝을 량, 살필 찰. 그러니까 다른 사람의 사정 따위를 밝게 살핀다. 이래 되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고전에서는 제갈량에 들어가겠습니다. 제갈량, 밝을 양은 그래, 제갈량 이래 외우면 되겠습니다. 자, 다음 한자는 그래, 들보량입니다. 그래, 보통 우리가 이제 들보량은 어, 요거 쓰면 되겠습니다. 그래, 요거. 그래, 들보량. 그래, 요것도 물이, 물이 있으니까, 그래, 이제 개울을 건널 때 거기에 놓는 뭐, 나무 같은 거, 또는 이제, 물론 나무도 놓을 수도 있겠지만, 돌도 놓을 수도 있고, 그래서 이게 이제 들보량인데, 이것이 나라 이름으로도 쓰이겠습니다. 후량 할 때 뭐 후량, 또는 뭐 양혜왕 할 때 그때 이 나라 이름도 쓰이고, 또는 이것이 사람의 성씨로도 쓰이겠습니다.
양 뭐 뭐 할 때. 물론 그리고 이제 이게 들보로 쓰일 때는 그러면 양상군자, 그래. 들보 위에 저 군작 할 때, 그래. 도둑을 점잖게 이르는 말, 양상군자에도 요게 들어가는데, 그래서 이제 요 글자가 너무나 다양하게 쓰이니까 들보의 뜻만을 나타내기 위해서 그래서 이렇게 이제 그래 나무 목을 붙인 게 요 또 새롭게 글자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요것은 들보량에만 주로 쓰이겠습니다. 들보량. 그래, 한옥 같은 데 보면 저 위에 천장에 보면 이렇게 가로로 수평으로 쭉 놓인 게 있겠습니다. 그래, 그 들보량. 제일 큰 것은 대들보. 그래, 천장 쳐다봤을 때 제일 큰 거, 큰 거 옆으로 쭉 수평으로 놓여 있는 거, 그래, 그 대들보 하면 되고, 자, 들보량. 들어가는 낱말은 동량 하면 되겠습니다. 나라의 동량이다 할 때, 그래, 나를 떠받치거나 그렇게 하는 그런 큰 인재를 그 동량 하면 되겠습니다. 마루대동, 마루대, 아, 마루대동 들보량 해서 동량. 물론 동량은 이 나무목을 뺏는 요걸로도 많이 쓰이겠습니다. 동량. 자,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음, 마루대와 들보. 그래서 한 나라나 집안을 떠받들어 이끌어 갈 젊은이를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그래. 또는 인재를 그래 비유적으로 이르는 말, 그래. 동량이다. 나라의 동량이다. 그래, 마루대는 서까래, 서까래를 받치고 있는 그 가로로 된 나무 하면 되겠습니다. <clears throat> 자, 그러면은 이제 다음은 이제 사람의 뼈가 있다 합니다. 그 뼈 중에서 이제 그래 등뼈, 등뼈를 나타냈다 합니다. 그래, 이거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원래는 사람의 등뼈를 본던 글자라고 한다. 그러니까 등뼈에는 열두 개가 있는데 그 중에서 이걸 두 개를 표시하여 그래서 이게 등뼈가 됐다 합니다. 그래 보면은 그래 보면은 어 그래 목뼈도 있고 등뼈도 있고 허리뼈도 있고 엉치뼈와 꼬리뼈도 있는데 어, 이렇게 이제 척추뼈는 그래 그런 걸로 구성되어 있는데 그 중에서 이제 등뼈를 본던 글자. 그런데 이것이 음률리어도 음률리어로도 사용되고 뭐 동양에서 율려할 때 그래 법칙률 음률려 해서 율려할 때 이런 식으로 그래서 율려는 음악 또는 그 가락을 이제 율려라 하기도 하고, 그런데 이것이 또 사람의 성씨로도 쓰이겠습니다. 그래서 뭐 중국의 여불위, 그래 여불위 거기 진시황 아버지하고 진시황하고 이렇게 좀 관계되는 사람 여불위, 여불위 또는 여시춘추, 그래 여시춘추 이런 이런 데 좀 관계되겠습니다. 사람 이름에 요 요것은 책 여시춘추. 자, 그리고 우리나라에도 이제 그래 여가 들어가는 사람 있다 합니다. 그래 현대사에 보면은 그래 몽양 여운형 선생, 그래 여기도 이제 이 여가 들어간다 한답니다. 그래 몽양 한번 써보겠습니다. 꿈몽, 꿈몽은 눈썹이라서 식물처럼 쓰지 마시오. 그래 식물처럼 쓰지 마시오. 자, 그래 몽, 양, 변양 쓰고, 그다음 여, 운은 그래 옮길 운. 음. 자, 형은 그래 형통할 형. 그래 여운형 선생. 자, 그러면은 오늘 했는 거 두 번씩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명아주 래 명아주 래 수레 량 수레 량 밝을 량 밝을 량 들보 량 들보 량 등뼈려 등뼈려. 자, 고생했습니다.